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들이 이렇게 무대에 남아있는 이유는 지금부터 스페셜 데이 이벤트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늘 엄마랑 할머니랑 같이 많이들 오셨나요? 네, 저희 공연이 부모님과 함께 보기 참 좋은 작품이라 오늘 특별히 부모님과 함께하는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는 영상, 편, 영상 편지를 보는 시간입니다. 어, 사전에 신청을 해주신 분들의 소중한 마음을 담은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관객 여러분이 직접 엄마 할머니께 보내는 감동의 영상 편지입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안녕. 저예요. 외숙녀. 어, 할머니한테 이렇게 영상 편지는 처음 쓰는 것 같은데 음, 좀 어색하지만 오랜만에 할머니를 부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엄마는 최고, 우리 딸 최고고 이제는 단계 단계 다 다져진 단계에서 꽃길에 웃음이 주는 그런 배우가 되길 바라고 내가 팍팍 밀어줄게. 알았지? 우리 딸 최고.
어, 승우 딸로 일단 태어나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스럽다. 어, 어, 네가 뮤지컬 그 길로서 한 길을 쭉 걸어올 때 안타까움도 있었지만 엄마는 너를 끝까지 믿었기에 오늘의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너를 그리워하면서 기도도 아주 많이 했단다. 그 결과가 오늘의 쭉 이렇게 잘 이어지는 것 같아서 엄마가 매우 기쁘고 어, 엄마는 너 참 많이 사랑해. 그리고 어, 조금 미안한 것도 있어. 어, 그거는 음, 엄마가 네가 아기를 가졌을 때 옆에서 맛있는 거를 많이 못 해줘 거 미안하고 그러나 수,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음, 네가 수호를 잘 건강하게 어, 키워주는 것도 매우 대견하고 고맙고 지금은 엄마가 가게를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시간을 낼 수가 없어서 너와 함께하지 못하지만 엄마 마음은 늘 너에게 향해 있단다. 사랑한다, 귀한 내 딸.
은주, 안녕, 안녕. 명절에도 못 오고 너무 보고 싶네? 은주도 엄마 보고 싶지? 할머니 노래 많이 봐. 그리고 요새 엄마가 반찬, 네 반찬 언니라고 엄마가 고생한다. 엄마가 보냈으니까 열심히 먹고 건강해져. 사랑하면 또 더 열심히 하고 마음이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어. 엄마가 항상 너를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 사랑한다. 화이팅!
아, 여러분 오늘 이런 순서가 있는 건, 자, 일어나 주세요. 이제 정리하시고.
예진의, 예진의 엄마는요?
아, 어머니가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어, 저희들의 축제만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준비를 하고, 어, 오늘 영상 편지 이벤트가 관객분들만 하는, 하시는 걸로 저희 배우들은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저희를 감쪽같이 속여주신, 오지게 잘 속여주신 어, 라이브 제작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면 배우님 짧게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저요?
네.
아, 안 받았죠? 죄송해요.
좀 빠져 있을게요. 네, 네, 네. 네, 허수미 배우가 먼저 한답니다.
네.
네. 어, 너무 깜짝 이렇게 이벤트를 <laughs> 받아봐서 너무 얼떨떨하네요. 아, 참. 저희 엄마가 많이 표현을 잘 많이 못하시는데 영상을 <laughs> 보고 너무 많이 울컥했어요. 엄마가 돼보니까 엄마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네, 이 시대 부모님들 그리고 부모가 되실 분들 너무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화이팅 합시다. 네.
저, 저희 엄마 반찬 하시느라 <laughs> 저, 저, 저랑 너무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니, 다들 엄마, 엄마가 굉장히 막 감동적인데 <laughs> 저만. 네, 어머니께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 <laughs> 반찬을 열심히 먹어서 살이 쪄야 되는데 <laughs> 살이 안 쪄가지고. <laughs> 이럴 거면 예지 어머님 <laughs> 영상을 찍지 우리 엄마 왜? <laughs> 네, 어머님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작품 하면서 <laughs> 엄마 생각을 많이 하면서 캐릭터 연구도 했고 엄마 생각을 정말 많이 하는 작품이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울컥했고요. 모두 효도합시다!
<laughs> 아, 그리고 저희가 오늘 객석에 아주 특별한 분 두 분이 오셨는데요. 저희 뮤지컬의 원작인 칠곡 가시나들에 출연하신 안윤선 어머니와 그리고 주석희 선생님께서 멀리 칠곡에서 여기까지 와주셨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윤선 어머니와 주석희 선생님 공연 어떻게 보셨는지 짧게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실제 모델이십니다.
응?
안윤선 어머니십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칠구. 내가 다 잊어봤다 칼락한다. One, two, three, four, five, four. <laughs> 고맙습니다.
지석희 선생님.
네. 네. 제가 교실에 들어가면 어, 하는 처음 멘트가 있었거든요. 저를 주의 집중 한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생님 하면 다 같이 봅시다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봅시다. 네, 이렇게 하면 우리 한 세 평 남짓한 공부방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책상을 두 개를 놓고 음, 우리 어머니랑 같이 딱 저렇게 같이 장난도 치고 공부도 하고 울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특히 소주. <laughs> 다른 선생님들은 다 안 된다고 해도 그 나이에 뭐가 뭐를 말린다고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드시면 좋은데. 그렇게 보냈던 한 육 년간의 시간이 쭉 다 지나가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기에 그림들을 보니까 그림 그리면서 발발발 떨리던 손들이 생각이 나서 울컥울컥 하고요. 그래도 저렇게 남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시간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집에 계시는 할머니, 또 엄마, 또 이렇게 귀하게 그분들도 친구들하고 있으면 우리도 젊은 친구들하고 있는 게 좋은 것처럼 너무 행복하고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식들이 생각하는 효도보다 엄마가 원하는 걸 해드리는 게 가장 좋은 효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귀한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오늘 이벤트의 대망의 하이라이트, 바로 응원봉 싱어롱 시간입니다. 아, 매표소에서 티켓 받으실 때 응원봉 받으셨죠? 지금 한번 켜보시겠어요? 여기 버튼을 누르면 네. 이쪽에 나, 아무도 안 받으죠? 핸드폰 지금 한번 켜볼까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아, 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거를 저희가 저희의 주제곡 우리는 가시나를 부르면서 같이 이렇게 흔들며 흔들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시범을 먼저 보여볼게요. 저희 오른쪽부터.
네.
둘, 셋.
우리는 가시나 가장 시작하기 좋은 나이.
자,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럼 저희가 저희가 영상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핸드폰 들고 계신 분은 찍으셔도 되고, 아, 저희는 사실 홍보를 원합니다. 분위기 좋잖아요. 이 좋은 걸 우리만 알지 말고 다른 분들에게 좀 알려주도록 잘 찍어주세요. 영상 준비되시면
복덕빵 해물짬뽕
가만히 보니까 시가 참 많다.
맥시골드 노래방
시가 천지 빛깔이다. 기역 니은 그리를 써내려가는 꿀퉁꿀퉁 못생긴 글씨지만 글씨를 알게 되어서 참 좋다. 공부하는 내가 참 좋다. 지난 일은 모두 다 잊어삐 그러고 다 함께 노래해. 우리는 가시나 가장 시작하기 좋은 나이. 우리는 가시나 가장 시를 쓰기 좋은 나이. 우리는 가시나 가장 시작하기 좋은 나이. 우리는 가시나 가장 시를 쓰기 좋은 나이. 오늘을 살아갈 설렘을 찾아 시를 쓴다.
차렷 선생님께 마지막 인사.
저희 다 같이 사진 찍으면서 끝낼까요?
네.
제가 길게 해서 앉아주세요.
네.
음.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도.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